신나는 날먹 들어가자. 와, 진짜 너무 편해 진짜. 워로드 너무 잘 키워서 맨날 드는 생각이지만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돈 깔아드리고 내 시너지 겁나 맛있겠지? 아, 근데 저가는 해야 되네. 아, 근데 저가 정도는 해야지. 저가도 막아주면은 좋긴 하겠다. 근데 너무 양심 없나? 어, 패턴 야무진 거 많이 나오고요. 어, 나는 그냥 안 피하고 딜해도 돼. 무력 안 될 수가 없음. 워로드 있으면은 전기 빠세 중압 넣어주고, 마지막은 전태로 이제 깔끔하게 너무 편하고 저가 눌러주고. 근데 또 어, 편하니까 재미가 없는 것도 아니야. 전체 재밌어요 나름. 뭐 재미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 살짝 맞딜하는 거 좋아하는 듯. 음, 안 피하고.
뭐, 뭐야?
개꿀이긴 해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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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남들 이렇게 빙글빙글 돌 때 나는 그냥 딸까? 아, 물론 딜은 좀 약하니까 이제 그거는 감수해야죠.
어, 여긴 대체 뭐하는 곳이야?
어? 분명 죽었어도 뭐 깰 수 있지 않나? 아닌가? 딜 안 밀리려나? 깰만할 것 같은데? 그래도 음 백오십 줄 안 돼도 깰 듯. 딜이 괜찮아서. 무력해. 아, 워로드 있으니까 무력 된다니까. 안 뗄 수가 없어. 아, 캐리 머신임, 시너지 머신임.
아니 뭐요?
딜 나름 잘 밀리는데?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긴 해. 두 명 죽어도 십칠 층 두 명이 계셔가지고 할만하네. 딜이 안 밀리진 않네. 극딜 시간. 오, 이십억. 그래도 보이는 데미지는 괜찮아졌다, 옛날보다. 워로드도 이십억 잘 떠요. 무력해. 스킬 다 박는 중 진짜. 어, 국밥이야. 아, 근데 워로드 진짜 사기긴 하다. 이런 데에선 진짜. 진짜 죽을 것 같지가 않아. 땅랩이어도. 이런 레이드 많이 내주세요. I want easy raid. 백이십 줄? 백이십 줄 할만한가 이 정도면은? 중간만 안 터지면은 깰 듯? 얘도 근데 은근히 그거다. 머리 돌리는 거 겁나 빡세긴 하네. 은근 많이 돌려. 이거하고 카운터. 이거 패턴도 <laughs> 은근 좀 하다 보니까 외워지더라. 그렇게 어려운 거 없는 것 같아 진짜. 헷갈리는 정도는 이제 백오십 줄 정도? 그것만 아니면은 뭐 백오십 줄 중앙만 조심하면은 이제 만사 오케이다. 진짜 그 두 개만 잘 하면은 터질 일 하나도 없어요. 근데 솔직히 백오십 줄도 잘 몰라도 되긴 해. 어찌저찌 떼, 깨긴 해. 딜만 세면은. 뭐 어떤 레이드든 다 그렇지만 딜 세면은 다 좋은 것 같긴 해. 딜이 최고다.
카운터 생각하고. 야, 카운터를 너무 잘 치시는데 진짜? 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은 맨날 다 카운터를 잘 칠까? 넬라 줄게 내가.
아, 치워요.
오, 야. 바드님 개 나이스. 야, 쉴드 저렇게 있어도 죽는구나. 케어 때문에 살았다. 아, 근데 깰 수 있나? 네 줄? 빨리 잡아야 돼. 무력은 해드릴게요.
자, 받아라.
안 돼. 되나? 사 줄? 야, 이거 타이머 개빡세다 이거. 두 명 죽으니까. 그래도 깨지긴 한, 한, 하네? 카운터, 카운터까지. 힘의 구슬 드시고요. 오, 카운터 머신 그냥. 되나? 다섯 줄? 아리아 켜졌을 때. 이야, 막타. 야, 두 명 처음에 죽어도 깰만한데? 많이 죽어서 강투 떴다. 가자. 아, 영웅이야 오늘은. 에라이. 만 오천 원. 어? 만 오천 원이면 나쁘지 않네.